사사기 9장 6절 말씀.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. 기드온의 영광스러운 시대가 지난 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이 사라진 어둠의 시대가 찾아왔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비멜렉이 있었습니다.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이었습니다. 큰 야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는 자신의 외가인 세겜 사람들을 선동해 형제들을 제거하고 왕위에 올랐습니다. 아비멜렉의 야심과 만행은 그 혼자 저지른 일이 아니었습니다. 그를 지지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말없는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했을 겁니다. 시끄러워지는 게 싫어서 나와 관련이 있는 사람이니까, 남들도 그렇게 하니까 우리는 그렇게 아비멜렉을 지지합니다. 우리의 눈앞에서 악한 일이 계획되고 있을 때, 그리고 그것이 내 이익과도 연관되어 있을 때, 그때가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야 할 때입니다.